지금 여기 지금 우리 그 유튜브 인원들은 한 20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지자분들은 약 한, 그러니까 많은 분이 지금 저 안쪽에 들어가서 계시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같이 나오실 겁니다. 홍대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지 않고, 거기는 이제 그 대학생 애들이 오늘 금요일이 돼가지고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차피 저희들은 그 알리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김건희 그 특검이나 그 다음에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그 친구들은 이재명 당대표가 누군지도 몰라요.
정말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은 몰라요.
아유, 그렇게 관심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친구들한테 우리가 알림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 그 홍대 쪽으로 지원을 넘어가는 겁니다.
홍대 가서 김건희 디올백 그런 거 지금 저기 거기서 선전하는 거예요? 거기서 누가 행사하는 팀이 있어요?
아니, 우리가 이제 그거를 금요일 날 그 한 개 팀이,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팀이 하나 구성이 됐어요.
음, 음,
구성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 팀을 지원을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요?
네. 그렇게 하고 거기서 이제 1시간 정도, 그 집회 시간은 1시간 정도 받았고, 거기서 이제 각자 개별로 뿔뿔이 흩어져서 피켓 하나씩 들고 나갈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우리가 최대한 그 이재명 당대표님에 대해서 그 신상도 회복도 하면서 우리가 알림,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 뇌물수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를 일반 학생들한테 전파시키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카메라를 찍어서 자기네들 자기 친구들한테 가서 그거를 돌려주는 방법이 최고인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학교 가가지고 일부러 할 수 있는 그 내용도 안 되고, 지난번에도 그 이제 윤석열 그 퍼포먼스로 해가지고 그렇게 가다 보니까 한 서너 명이 가다가 보니까 경찰들이 계속 쫓아와가지고 방법이 없어서 그냥 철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1인 그 시위밖에 해당이 안 돼요. 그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쩔 수 없이 금요일 저녁이지만은 거쪽으로 가서 단 1시간이라도 가서 그 친구들하고 맞대면 하고, 그렇게 하고 나오면은 속이 다 후련해지고, 또 그 친구들이 그 퍼포먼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재명 대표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모르지.
아니 젊은이들 요즘 펨코 뭐 이런데 그런데 많이 알고 그 저기 이 인터넷에 검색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래서 알 텐데 모르지?
그런데, 아니, 아는 친구들은 별로 없고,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기껏 해봐야 20% 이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전혀 나머지는 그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우리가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그렇죠.
너무 그렇게 세상에 관심이 없나?
그러니까 뉴스는 걔들은 뉴스 같은 것도 신경 안 써요.
뉴스도 안 보고 사나?
그래서 자기네들 학교 갔다 공부하고 뭐 나중에 취직, 그렇죠.
그럼 뭘 보고 사지? 그럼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네.
취직 같은 거나 하면 되는 거고, 다른 거에 대해서는 일체 관여는 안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어렸을 때 그 보면 정치에도 관심이 있었고, 사회에도 관심이 있었고, 군사에도 관심이 있었고, 모든 게 있었는데, 지금 얘들은 그 자기 개인의 그 특성이 너무, 그러니까 너무 강해서 자기네 앞에 하는 일, 취직, 그 다음에 돈, 그 다음에, 예, 그거는 관심을 안 둬요.
그러니까 자기들 관심 분야 외에는 관심이 없고
정치에 대해서 특히, 왜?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안 두는 이유가, 이게 우리가 정치가 옛날부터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 뭐 훈련을 받든가 어떤 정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걸 그 체계적으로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딱 사회, 국사라든가 어떤 그거를 한다 그래도 자기네 것만 하는 거죠.
역사를 안 가르치잖아.
그러니까 그 중에 지금 깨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건 그건 알고 있는 거고, 근데 그것 자체도 관심을 안 둬요.
그거 자체도 모르는 애들도 있어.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그래. 그게 나와 뭔 상관인데 이렇게 얘기해.
그렇죠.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우, 너무
그러니까 자기네하고 관계가 있는 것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그 세대를 우리가 그 세대들한테 물려주고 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후쿠시마에 만약에 거기에 대해서 후쿠시마의 오염수, 핵 오염수를 거기다 방류시킨다 그래도 일반 사람, 일반 학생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요즘 세대가 그렇습니다.
방류를 시키든 말든 뭐 그냥 관심이 없는 거예요.
관심도 없어.
근데
그런 학생들은 무슨 정신으로 사는 거죠?
그게 바로 지금 현재 대통령이 된 윤석열 세대하고 같다는 얘기예요.
지금 MZ 세대들이야? 아유,
그러니까 전혀 자기하고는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무 관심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독도가 어떻게 됐든 거기 후쿠시마가 오염수가 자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너무, 너무 심각하다. 그리고 지금 젊은 세대들이 이 헬조선, 헬조선 그러면서 차라리 미국의 한 주가 주로 편입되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젊은이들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정신이 그런 정신을 자꾸 주입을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가 이상한 사회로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 같으면은 그 부모를 모시고 살고 밥을 먹을 때 김치가 없으면 못 살고 막 그런 세대가 아니라 가가지고 자기네가 라면을 끓여 먹고 싶으면 먹고 인스턴트 뭐를 해 먹고 그냥 자기 생각과 뜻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게끔 그 홍대 쪽이나
예, 요즘 젊은 세대의 역사관이나 시대 인식이 굉장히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자기와 상관없는 왜 그러냐면 그 시대가 또 젊은이들이 어려움 없이 시대를 커왔잖아요.
그런 데서 그거를 할 수 있게끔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게끔 오늘 그 홍대 쪽으로 가는 겁니다. 맞아요. 축구 배고픈 거 없었고.
2000, 예를 들면 2000년생 이상 지금 2000 지금 24년 2000년에만 태어나서도 2024년이면 지금 24살, 25살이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세대들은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이 어려움을 모르고 산 세대예요. 그래서 우리 세대랑 또 다르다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뭐 하게 옛날도 그런 저거가 있었지만은 그 방구석에 박혀서 안 나오는 친구들 있죠.
네. 히키코모리.
예.
네.
그런 친구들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게 너무 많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 굉장히 많아요. 일본에도 그게 지금 심각한 사회 문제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히키코모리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집에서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게임이나 하고 나오지도 않고 막 이런 젊은 세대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이제 전혀 나올지 않고. 예. 그러니까 사람이 부모가 어떻게 됐든 무엇든 그걸 자체를 모르고 그 안에서 그저 그 뭐 시켜다 밥 먹고 싶으면 시켜다 먹고, 왜?
네.
그것도 부모가 대주니까 시켜다 먹고 앉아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캥거루족이라 그러잖아요.
그게 맞아요.
캥거루족. 어? 이 캥거루족들이 이 사회성이 많이 떨어지고 이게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뭐랄까 개인주의가 팽배해지고 서로 그 경쟁이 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소외되는 거예요. 이 젊은이들도 소외감을 느끼니까 단절하고 사는 겁니다.
맞아요. 예.
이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현상이고요. 지금 그래서 사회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지금 그리고 뭐든지 다 그 인간들이 서로 교류하면서 같이 정을 느끼고 이러고 살아야지 인간 사회가 이 정이 흐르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다 AI 시대고 뭐든지 다 기계가 다 작동되고 뭐든지 요즘 뭐 어디 커피숍을 하러 가도 그 뭐라 그러죠 그거를? 그 뭐라 그러는 거지? 커피 주문하는 거?
어, 그 커피 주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모르겠어요. 커피 주문하는 것도 다 그냥 자기가
아니 그러니까 그 저 뭐죠 그거? 그 네, 김도선님 어서 오십시오. 저기 저 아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기계로 다 주문하잖아요.
밥도 그렇고. 오늘 우리 점심밥 먹을 때도 그랬잖아요.
네, 네, 진영님 어서 오십시오. 어, 아니 맞아요.
점심밥 먹을 때는
점심 먹을 때 보니까 이게 다 기계로 주문하는 거예요. 그러니 기계 작동 못하는 사람들은 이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은행들도 지금 다 없어지고 지금 다 ATM 기계가 다 있고 그러니까 이 기계가 인류를 점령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지금 AI 시대다 뭐다 뭐 이러지만 결코 그게 환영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하고 뭐고 그렇게 다는 것도, 그러니까, 예, 예, 맞아.
네, 키오스크 맞습니다, 진영님. 키오스크 아까 그거 키오스크.
키오스크. 우리 그거 같잖아.
네, 아까 점심 먹으러 갔는데 키오스크로 다 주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런데 햄버거 집에 가서 뭐 하나 시킬래도 막 주문이 여러 가지고 막 작동법이 복잡해요. 그 우리들도 컴퓨터도 좀 하고 뭐 이메일도 보내고 이러는데 우리들도 버벅거리는데 더 나이 드신 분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래도 우린 다행이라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든 조금씩 접목을 해 가는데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가서 돈을 찾을 때 지금도 도장만 가져가서 그것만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나와요.
예, 예. 예, 맞아요.
제가 우리 어머님이 올해 연세가 90인데 꼭 나보고 돈 찾아오라 그러면 그 통장하고 도장을 딱 주는 거야.
통장 <laughs> 주죠.
그러면 가서 뭐 얼마 찾기도 뭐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노인네들은 그 없죠, 다.
그러니까 은행 갈 일이 없잖아요, 요즘에. 예, 그리고 돈도, 이게 뭐 전화, 저기 인터넷 뱅킹이나 뭐 텔레뱅킹 뭐 이런 걸로 다 쏴주면은 끝나니까 은행 갈 일도 없고 그러니까 은행에 갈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지난번에 분당 그 서현역 사고 마냥 자기게 그 상대적으로 누구를 이렇게 딱 정해서 그 사람을 해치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자기가 느끼는 대로 감 잡는 대로 칼을 휘두르고 이렇게 하고 다니기 때문에 세상 자체가 점점 삭막해지고 각박해지는 겁니다.
예, 음, 무작위로. 예, 예,
근데 그 대신에 또 그 나름대로 그것을 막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찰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사회적으로 그걸 막는 그 저거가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어디를 가도 그걸 끝까지 가서 찾아내는 거예요.
음, 음. 아,
그것이 컴퓨터 역할이고 AI 역할입니다.
왜 요즘 영화 보면은 다 CCTV로 옛날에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인간한테 칩을 하나씩 다 주입을 해가지고 이 기계들이 다 인간들을 조종하는 거예요. 예, 그런 영화가 요즘 나오는데 그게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 지금 중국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부작용이 나오는 거야. 완전 100% 사생활 침해가 되는 거예요.
예, 사생활 침해도 되고,
이 사람이 오늘 어디에서 뭘 가서 어디를 들렸다 어떻게 해가지고 간 것이 하다부터 모든 게 시스템 자체로 되고 길거리 가면서도 이 사람이 만약에 그 CCTV에 나온다 그래 할 것 같으면 이 사람이 범죄자다 아니다 이것이 다 찍혀서 나온다고 그렇게 한다고 그랬어요.
음, 예. AI 시대라고 해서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아무튼 좋은 것만은 아닌데,
예, 이게 그러면 개인 사생활이 다 없는 거고, 예, 진영님, 예, 처음에는 잘 못했는데 애들이 다 해줬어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자꾸 해보셔야 돼요. 해보셔야지 기계도 자꾸 익숙해지고, 어차피 지금 저 세대는 이 AI 시대거든요. 그러면 기계와 친해져야지 살 수가 있습니다.
가끔 부닥치고,
예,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해봐야지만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처음부터 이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지금 이제 그 경찰들이 깔리는 거 보니까 이제 나오시려고 하는 것 같네요.
예, 예, 이제 곧 오실 것 같습니다. 예, 경찰이
예, 그런 내용이 됩니다. 아무튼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다는 간에 이재명 당대표님하고 모든 걸 각을 같이 하기 때문에